경찰조사 선임료, 기소 후 재판 비용과 분리 가능한가요? 경찰조사 단계에서 변호사를 선임할 때의 비용과 기소 이후 재판에서의 변호사 비용은 명확히 구분되어 별도로 계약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. 경찰조사 선임료는 주로 조사 참여, 조서 검토, 변호인 의견서 제출 등 초기 대응에 대한 비용이며, 기소 후 재판 비용은 공판 준비, 증거 제출, 변론 진행 등 장기적 심화된 법정 대응에 소요되는 비용을 포함합니다. 따라서 사건 초기부터 변호사와 비용 구조를 명확히 합의하고 필요시 착수금과 별도 재판 비용 계약을 구분하여 작성하는 것이 분쟁 방지와 비용 관리 측면에서 안전합니다. 이 과정에서 변호사의 전문적 조력은 경찰 단계에서 불리한 진술 방지, 증거 확보, 재판 전략 수립 등 사건 전체 흐름에 영향을 미치므로 반드시 고려해야 하며, 계약서의 비용 범위와 지급 조건, 업무 범위를 상세히 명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